이야기를 나눠볼까요? 네, 아유 반갑습니다. 양양 네, 네 우리 많은 또 취재진과 또 팬 여러분께 인사를 좀 부탁을 드릴까요?
안녕하세요.
네.
네, 안녕하세요. 세정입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아, 복 많이 받고 오늘 의상이 너무 아름다우세요. 오늘 어떤 컨셉이에요? 네.
오늘요?
네.
무슨 컨셉일까요?
<laughs>
네, 심플함을 강조했습니다.
심플함을 강조했다.
네네네. 네, 그렇습니다.
아, 세정양. 아, 이제 또 연기, 뭐 노래도 워낙 잘하지만 연기로서도 배우로서도 입지를 다진 것 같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어때요? 배우로서의.
아, 근데 사실 아직 너무 부족한 점이 좀 많아서 올해를 배운 점을 통해서 내년엔 더 성장할 수 있는 그런 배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쪽으로 이동을 부탁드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네, 고맙습니다. 많이 받으세요. 네.